세 가지 우리 기업을 찾아다니면서 물었을 때 첫 번째는 기업이 이 투자에 대한 세액공제를 해주면 좋겠다.
네.
두 번째는 이제 그 기업들이 지역 인프라 부분입니다. 인프라 부분이 많이 부족한데 이런 것들을 해결 좀 해달라 그랬고요.
네.
세 번째는 우수 인력입니다. 결국 답은 사람이거든.
네. 네.
그래서 이것을 확보하기 위해 가지고
그런데 이제 이런 것들을 좀 선점해 나가기 위해서 중요하게 정부에서 여기는 것들이 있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이거를 영원한 1등은 또 없잖아요, 의원님. 근데 어떻게 해야 이 자리를 우리가 또 굳건하게 지킬 수 있을까요?
그렇습니다. 예. 그리고 답은 사람이거든요.
네.
어떻게 우리가 인재를 우수한 인재를 공급할 것인가. 그래서 첫 번째로 봤을 때는 인재라고 보고 있고요. 두 번째는 우리가 산업을 우리가 잘할 수 있는 부분을 해야 됩니다.
네. 네.
우리나라 갖고 있는 인프라가 무엇인지를 파악을 하고, 그다음 앞으로 산업이 시대가 어떻게 변하는지를 파악을 하고, 거기에 맞는 인재, 그러니까 이게 변화의 흐름에 빠르게 적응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추는 것이 좀 무엇보다 중요한데, 그래서 그런 것을 잘 읽고 정책을 수립하고 실행할 수 있는, 빠르게 할 수 있는 구축하는 것도 무엇보다 중요하다 저는 생각해 봅니다.
네. 네. 네.
지금 우리 지역을 구미를 발전시키는 것도 결국 제가 해야 할 일이라고 보고 있고요.
네. 네.
구미를 어떻게 발전시켜야 되겠다는 생각이 좀 머릿속에 있습니다.
네.
또 구미와 같은 지역이 발전하는 것도 굉장히 지금은 의미가 있습니다. 지역 균형 발전에 하나의 롤 모델을 만들고 싶은 게 제 꿈이기도 하고요.
네.